이 그림의 제목은 아픈 장의 치유예요. 그 장을 그렸는데 되게 아프죠? 이 안에. 탁기가 세. 두려움과 장애는 주로 뺏길까봐 두렵고 수치당할까봐 두렵고 미움받을까봐 두렵고 버림받을까봐 두려운 어, 그 두려운 약자의 아픔이 많이 있어. 그 마음을 인정을 한 만큼 어, 뺏고 싶고 갖고 싶고 미워하고 수치 떨고 이 마음 가해자가 내려가면서 어, 굉장히 편안한 인생을 살게 되거든. 그래서 마음 치유도 되지만 또 하나 직접적으로 장의 그 마음들이 어, 많이 그 인정이 되면 그 장이 편안해져요. 치유가 일어나. 그래서 직접적인 아픈 장을 치유하려고 그린 그림이에요. 아픈 장의 치유입니다.